안녕하십니까. 자, 건축법 용어정입니다. 건축법 용어정에서 여러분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어 나왔네요. 대지면적, 건축면적, 바닥면적, 요 세 개를 구별하는 연습을 사진 가지고 천천히. 자, 대지면적은 건축할 수 있는 대지의 넓이를 말하더라 됐네요. 그러니까 건축할 수 있는 대지의 넓이입니다. 대지면적은 정확하게 법률 표현은 대지의 수평 투영 면적으로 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요게 대지 면적이죠. 이게 요게. 자, 뭐라 했어요? 건축할 수 있는 대지의 넓이 그랬죠. 만약에 제 대지가 이렇게 경사면에 있다면 이게 대지 면적이 아니란 거죠. 이놈의 수평 투영이란 거죠. 요렇게 요렇게 직각으로 파헤쳐서 바닥에 나타난 거, 이게 뭐가 된다? 이게 예, 이게 대지 면적이 된다는 거죠. 경사면일 때는. 왜? 건축을 경사면에 하는 게 아니라 파헤쳐서 여기다가 건축하니까 그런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수평 투영 면적이란 말이 경사면에 있으면 이렇게 나타나는 요게, 요게 파란색 요 아랫부분이 뭐가 된다? 대지 면적이 된다. 여기가 대지 면적이죠? 그럼 이건 뭘까요? 요 파란색은. 이건 건축 면적이죠. 자, 대지 면적은 대지의 수평 투영 면적으로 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건축 면적입니다. 건축 면적은 건축물의 자, 외벽, 여기 외벽, 가장 바깥쪽 외벽 있죠? 내 모서리 하나, 둘, 셋, 여기 모서리 있죠? 요 외벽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 이렇게 외벽 중심선에 띵띵띵 요, 요, 요. 요 수평 투영 면적, 여기를 뭐란다? 건축 면적 한다라는 거. 외벽이나 바깥쪽 외벽이나 외벽이 없는 경우는 외곽 부분 기둥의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 건축 면적하면요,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 이 건축 면적은요, 이 건물의 그림자 면적입니다. 하여 건축 면적은 이 건물에 몇 개 있다? 하나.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몇 개? 하나. 이렇게 되는 거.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몇 개라고요? 하나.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닥 면적 봐볼게요. 바닥 면적은 벽이나 기둥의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에서 건축 면적과 똑같아요. 단 차이점이 각 층 또는 그 일부로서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바닥 면적과 건축 면적을 구별해 볼게요. 건축 면적은 그림자 면적, 일명 평면도 하는 거죠. 바닥 면적은 각층 바닥이죠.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하나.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 몇 개요? 하나. 바닥 면적은 여럿 이렇게 된 겁니다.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하나, 바닥 면적은 여럿 하고 돼 있는 거, 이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각층 바닥이죠. 둘 다 외벽, 외곽 기둥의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 건축 면적은 하나 건물에 하나, 바닥 면적은 여럿 하는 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볼게요. 자, 지금 여기 이 건물에서 건축 면적은요, 요 네 모서리에 이렇게 수평, 투영 면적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 나타난 거, 요거, 요게 건축 면적이죠. 그러면서 일 층의 바닥 면적이 되겠죠? 이 층의 바닥 면적, 삼 층의 바닥 면적, 사 층의 바닥 면적, 각층 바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건물의 건축 면적은 여기 맨 밑에. 그 다음에 바닥 면적은요, 일 층 바닥, 이 층 바닥, 삼 층 바닥, 사 층 바닥, 각층 바닥. 그러니까 객관식을 풀 때는요, 각층 보이면 바닥, 각층 바닥, 각층 바닥, 각층이 안 보이면요, 건축 면적. 둘 다 외벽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객관식 푸는 요령 됐나요? 이때 이 하나 건물의 각층 바닥을 다 합하면, 하나 건물의 각층 바닥을 다 합하면 그걸 연면적 그럽니다. 각층의 바닥 면적에다 건물의 층수를 곱했죠. 그 다음에 이 건물은 자, 건축 면적과 건축 면적과 바닥 면적이 일치하죠. 각층 바닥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의 바닥 면적과 일 층의 그림자 면적인 건축 면적이 일치하잖아요. 이런 건물을 일자형 건물 한다는 거. 각 층의 바닥 면적을 모두 합해놓으면 연면적 한다는 거. 대지 면적은 대지의 수평 투영 면적으로 하더라. 자, 건축 면적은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몇 개? 하나 이렇게 됐죠. 하나 건물의 건축 면적은 몇 개라고요? 하나.
바닥 면적은 각 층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각 층 보이면 바닥, 각 층이 안 보이면 건축 면적. 둘 다 외벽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 이렇게 처리되는 거. 그림 구별할 수 있겠나요? 각 층이 보이면 바닥, 각 층이 안 보이면 자, 건축 면적. 둘 다 외벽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입니다. 그럼 일단 우리는 객관식 공부해야 되죠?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이네요. 여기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입니다. 근데 이 번은 각 층이 있네요. 각 층이 보이면 바닥. 일 번은 각 층이 없네요. 그러면 건축 면적. 문제 푸는 요령 됐나요? 둘 다 외벽 중심선의 수평, 투영 면적인데 각 층 보이면 바닥, 각 층 바닥. 각 층이 안 보이면 뭐 건축 면적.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건축물의 일 층이 차량의 주차에 적용되는 필로티입니다. 건축물의 일 층이 차량 주차에 적용되는 무슨 구조? 필로티 구조인 경우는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더라. 자, 일 층이 기둥만 있죠? 이렇게 기둥만 있고 요 위로 건물 올렸죠? 이렇게. 자, 이렇게 건물이 올라가면 여기 일 층 부분에 필로티 구조로 기둥만 되어 있잖아요. 이건 바닥 면적에 산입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필로티 구조에서 주차장으로 쓰고 있으면 우리 용적률 계산할 때 연면적 있죠? 거기도 산입하지 않습니다. 자, 필로티 피 나오면 제외, 피 나오면, 피 나오면 제외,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닥 면적에 산입되지 아니한다. 필로티 구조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단열재나 마감재 덧붙여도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승강기탑, 계단탑 이런 자 그것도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지하주차장 경사로 입구 있죠? 거기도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습니다. 뭐 건축 면적과 바닥 면적 구별됐나요? 각 층 보이면 바닥, 안 보이면 건축 면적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건축 면적, 바닥 면적, 그 다음에 대지 면적을 좀 정확하게 단어 뜻, 각 층 보이면 바닥, 안 보이면 건축 면적. 하나 건물에 하나인 게 건축 면적이고 하나 건물에 각 층만큼 여럿이 있는 것이 바닥 면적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